안녕하세요. 오늘은 여성 건강에 있어 중요한 주제인 자궁근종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자궁근종은 자궁의 근육세포가 비정상적으로 성장해서 생기는 양성종양으로 많은 여성들이 이로 인해 여러 가지 걱정을 하게 되죠. 특히 자궁근종 진단을 받은 후에는 임신 가능성에 대해 고민하는 분들이 많아요. 자궁근종이 임신에 미치는 영향은 여러 가지 요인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가장 중요한 건 근종의 크기와 위치예요. 작은 근종에 있는 경우에는 대부분의 여성들이 큰 문제 없이 자연 임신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크고 위치가 좋지 않은 근종은 자궁 내 공간을 차지하거나 태아의 성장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자궁근종을 진단받은 여성들은 임신 계획을 세우기 전에 충분한 상담과 검진을 받는 게 정말 중요해요. 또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도 자궁근종의 성장을 억제하고 전반적인 건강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돼요. 균형 잡힌 식사와 규칙적인 운동, 스트레스 관리 같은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 여성의 생식 건강을 높여줄 수 있어요. 임신 중에는 자궁근종의 상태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해야 해요. 정기적인 산부인과 검진을 통해 근종의 크기와 위치를 확인하고 임신 진행 상황을 체크하는 것이 중요해요. 만약 통증이나 출혈이 생기면 즉시 전문의와 상담에 필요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답니다. 이러한 점검은 임신의 안전성을 확보하고 잠재적인 위험 요소를 미리 파악하는 데 도움을 줄 거예요. 자궁근종 수술을 받은 여성들도 임신이 가능하답니다. 수술 후 충분한 회복 기간을 거친 다음에 다시 임신을 시도하는 것이 중요해요. 수술 방식에 따라 회복 기간이 달라질 수 있으니 전문가와 상의하여 적절한 시기를 결정하는 게 필요해요. 자궁근종이 있다고 해서 임신이 불가능한 건 아니니까 전문가와 상담의 최선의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자신의 건강을 적극적으로 관리하고 필요한 경우 전문가와 상담의 최상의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중요해요. 많은 여성들이 자신의 생식 건강을 잘 지키고 건강한 임신과 출산을 할 수 있기를 바래요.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